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윤이에요. 오늘은요, 짜라라라란, 제가 그냥 안 보고 만든 장난감인데요. 장난감이 아니라 레고거든요. 아직 미완성이긴 한데 이렇게 놀이하다가 끼고 또 끼고 노, 만, 조립을 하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엄청 힘들게 만들었죠. 자동차는요, 요거 밑에 요거 요거 연결한 거 있잖아요. 요거 여기 또 연결하려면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좀 많이 어려웠어요. 부릉부릉 붕, 붕. 자전거도 있어요. 진짜 움직인답니다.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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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그러면 어, 프라이팬 냄비 여기 있다. 이거는 이제 이쪽에다 넣어주는 거예요. 그릇 보관함. 원래 이걸 저금통으로 만들었는데요. 음, 근데 저금통으로 또 만들려면 돈이 있어야 되는데요. 전 돈이 없어요.
야, 뭐해? 뭐해?
영상 찍어. 나무가 자랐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를 만들어야 돼요. 받쳐줘야 되거든요. 그럼 뭐지? 이건 뭐예요? 그냥 이렇게. 아니다. 그냥 안 받칠게요. 이거는 또 뭘까요? 이건 또 뭐예요? <laughs> 도넛 같네요. 한번 해볼게요. 제자리에. 캐릭터는 총 네 가지가 있어요. 이거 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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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린 캐릭터고요. 이거는 리케 캐릭터, 캐릭터, 리키 캐릭터. 제가 지어낸 거고요. 이거는 지니 캐릭터고요. 이거는 럭키 캐릭터입니다. 남자가 두 명인가 세 명인가 모르겠네요. 그러면 한번 놀아볼게요. 일단은요, 얘는 뭔가 좀 탐험가인 것 같죠? 가방도 메고 그랬으니까 탐험을 하러 가도록 할게요. 이 <laughs> 엄마야! 나무가 쓰러졌어요. 엄마야! <laughs> 뭐지? 이거 나무가 뭐지?
여기를 이렇게 놔둘게요. 그러면 일단은 얘는 탐험가니까 위, 이거는 오픈카예요. 아! 이거 분리하는 게 있어요. 맞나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어떻게? 오! 했다 했다! 여기 의자에 얘를 이제 앉혀줘.
또 쳤었어?
<gasps> 가방 때문에 <laughs> 대머리 빡빡이 목을 빼줘야 돼요. <laughs> 머리가 분리됐어. 가방은요, 뒤에다가 실어주면 되고요. 이제 다시 또 머리를 끼워줄게요. 이렇게 뒤로 하는 게 더 예쁘죠? 남자들만 이렇게 뒤로 하고요. 여자들은요, 앞으로 해요. 왜냐면 얼굴을 가려야 되니까요.
어부바 어부바
한번 끼워볼게요.
어부바 할머니
엉덩이가 딱 붙여지진 않네요.
할머니
이렇게 딱 뒤로 하면 붙여지네요.
어부바.
오, 머리가 다 한다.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다시 앉아보렴. 어떡하지? 오, 머리가 다! 야, 오픈카로 할까요? 아, 뭐 어떡해. 모자가 눌렸어. 어쩔 수 없다. <laughs> 안 돼.
나 이제 끊을게.
좀 줄게.
좀 이따 또 할게요.
어?
좀 이따가 또 할게요. 이래. 돈 여기 타.
아니, 안 끊었지.
응. 돈 여기 타?
엄마, 이거 각도 어때?
괜찮아.
한번 찍어볼게요. <laughs> 예, 예. 머리가 이렇게 끼었어.
엄마 우유 주면 아닌데. 엄마 또 살아있어.
어, 창문이 깨질 뻔.
맘마 먹자. 맘마 주세요. 맘마 주세요.
어, 이제 좀 낫네요. 뒤에는 어떡하지?
누구세요? 누구세요?
<laughs>
싫어해.
이거, 이거 댓글이랑 조회수 많이 달리겠는데?
인가에서
이거 완전 대빵 사고.
인가에서 싫어해.
엔게이지 씨유네.
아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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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이 모자를 바꿔. 내가 이걸 몇 시간을 만드는데, 엄마. 나 충격 받았어.
인간에서 시원해.
그 사람
소윤아, 너무 길면 올리기 힘드니까 중간에 한번 끊어서 올리고 다시 또 찍고 해. 일 탄, 이 탄 이렇게 올리면 되잖아.
안 돼. 안 돼.
그럼 못 올린다니까?
내가 싫어.
아니, 그러니까 못 올려, 그러면?
아니, 말하지 마요. 다 올라가잖아. 이게 낫다. 음, 진짜 모자를 돌려? 아닌가? 음, 진짜. 이렇게 오픈카를 만들게요. 응가에서 시원해.
이걸 어떻게 만들어?
응가에서 시원해. 시원해. 응가에서 시원해.
자기 그 차에다 그 번호판 있잖아.
응? 응.
전화번호 표지판.
응. 응.
자기가 인터넷 봐봐, 이쁜 거.
있는 거 쓰면 되지.
어떤 거야?
지금 있는 거.
지금 있는 게 뭔지야?
나 예전에 할
내 거 같으면 이쁜 거 하나 해. 우리 거 놔둘 건데.
와.
어, 이렇게 이제 조립을 해. 네, 저 순간 깜짝 놀랐어.
간다야지, 간다.
이거 다 부서졌으면 방송사고까진 아닐 텐데.
이건 이거 타서 먹는 건가? 이거 뭐 이거 따로 먹는 건가?
몰라, 그게 하나, 한 번 먹는 거 같은데? 양이?
그럼 섞어서 먹는 건가?
먹으려고?
응, 너무 피곤해.
뭘 먹어? 나도 먹을래.
피곤, 아, 이거 약이야, 소윤아.
나 안 먹을래.
너 구충제 안 먹냐?
소윤아, 구충제 먹어, 이거.
그게 뭐야?
약.
해충제?
어.
해충? 해충을 왜 먹어?
해충을 먹은 게 아니라 몸속에
그거 먹어야지 해충을 잡아주는 거야.
그 사람 몸속에
나 몸에 해충이 없어요.
눈에 보이지.
저 외국인이라서 몸에 해충이 없어요.
다 있어.
헤헴. 저 몸에 해충이 없어요. 저 몸에 해충이 없어요. 저 몸에 해충이 없어요. <laughs> 이게 엄마 트렁크를 만들려고 했는데 트렁크까지 뭐?
소윤아, 그거 껐어? 핸드폰?
아니, 이걸 계속 이어서 해야지.
아니, 그거
아니, 좀 이따 얘기하자. 요거.
이제 들어갈 거야, 따라.
안 돼.
마무리하라고 미리 말해주는 거야.
먹자, 우유 먹자.
이렇게 넣어줄게.
마마다.
어, 오늘 처음 보는 우유다. 아, 처음이 아니라 두 번째구나.
슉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만 시간이 지금 아홉 시 십 분이거든요.
뭐야? 녹아 녹아.
이렇게 자꾸
그래서 지금은 좀 늦어서
천천히 먹어, 천천히. 우유는 잘 타면 천천히.
나중에 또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밥 먹는 게 더 힘들어.
잠자는 것까지 올리고 싶은데요.
알아?
시간이 없을 것 같고
야, 밥 먹는 반찬 먹는 것도 신경 쓴다, 진짜. 아빠는 김치찌개 한번 끓이면 평생 먹어. 걱정 없이 먹어.
이거 먹어, 소윤아.
또 벌렁벌렁 하잖아.
그래.
이렇게 다 짜가지고.
이번 주는 일정 없지, 아빠?
까지 만들고 마-, 마무리를 하도록
응. 아빠 이번 주 무조건 아니야?
아니, 우리 사월 달까지는 저녁에 일이 없다 했잖아.
하겠습니다만
아, 오케이. 추운 때는?
너무 많지.
이거 이거 좀 이거 시켰어.
요거까지만 만들도록 하고 <gasps> 상을 끊겠습니다.
공항 통과됐구만. 됐다.
반대로 했구나.
왜 광주공항?
광주 대구 같이 바뀌었다.
음, 그거 어떻게?
그러면 이 자전거를 이렇게
도관 통이 통과인데 이제 십삼 일 날 국회에 상정하잖아.
정리를 여기까지
상정하면 근데 대구 광주라면 거의 양쪽 국회의원들이 반대는 할 수밖에 없는 상황.
하고요.
아, 근데 뭐냐고.
통과되면 이제 광주 그전에 광주가 알아서 그 돈을 댔어야 되는데 이제 국가에서 해주는.
어,
됐다.
그래서 둘도 한 번 했잖아. 진짜.
그러면은 이렇게 넣어주고
그렇게 보고 결론적으로는 무안에서 공공하고 가야 돼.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그러니까 무안 사람들 도청 갖고 대구만 가야지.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이게 그거지 이제 이러다가 함평 뺏기게 생겼으니까 도지사 입장에서는.
함평도 또 전라도잖아.
그러니까 함평 군이 원하면 군공항 가는 대신 광주를 편입시켜야 돼.
그러면 내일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지금 끊겨면 돼. 너무 올라가니까 끊겨없잖아.
오늘은요, 처음으로 장난감 리뷰를 해, 아, 리뷰가 아니라 레고를 처음으로 소개를 해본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지금 세수가 쓰러진대. 그러니까 너무 우리한테 입장에서는 차라리 무안에 가봐야 돼. 근데 전남 도민들 대상으로 여론조사 했는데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무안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한다.
재밌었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아, 그러지.
전남 사람들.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공항이 있으니까.
알림 설정 꼭꼭꼭.
무안 사람들만 그런 말 하는 거야.
아, 그렇지.
아, 맞다.
한번 들어와서 그렇게 엄청 시끄러워.
아, 안 예쁘지? 이, 이. 그러면 안녕.
이거 됐대?
네. 음, 이건 좀 안 돼.